엉덩이 바닥에 붙이세요, 성준이도. 옳지. 와, 안녕. 아, 원숭이 친구예요. 원숭이 친구가 아, 오늘도 신이 났어요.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라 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아, 신났네. 그런데 어머, 원숭이 친구가 어머, 사고를 쳤어요. 쨍그랑! 아이고, 엄마가 아끼시는 그릇을 깨뜨렸어요. 어떡하지? 그때 스스스스스 뱀 아저씨가 다가왔어요. 그리고는 얘기했어요. 음, 원숭아, 아주 절호의 기회다. 거짓말할 수 있는, 엄마한테 안 그랬다고? 거짓말해. 알았지? 어, 진짜 거짓말해요? 엄마, 안 그랬거든. 난 모르는 일인데. 어, 누가 그랬지? 이렇게 거짓말해요? 어, 어떡하지? 원숭이 아저씨가 자, 아니, 뱀 아저씨가 자꾸만 유혹하네. 어? 원숭이가 또 친구랑 놀고 있어요. 누구 친구죠? 아, 코알라 친구랑 랄랄라 랄랄라 랄라 랄랄라 라. 그런데 놀다가 꽈당! 아이쿠! 어, 어떡해. 친구가 화가 났어요. 야! 너 때문이잖아! 아니거든. 네가 먼저 그랬거든. 야! 이 나쁜 친구 안 놀 거야! <laughs> 이렇게 다투고 있을 때 다시 뱀 아저씨가 또 다가왔어요. 쓱. <laughs> 싸워라, 싸워라, 끝까지 가라. 헉, 어떡하죠? 뱀 아저씨가 싸움을 말리기는커녕 끝까지 싸우라고 막 응원하고 있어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열심히 지난주까지 여름 성경학교 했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말씀 펀치로 이길 수 있지요? 그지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말씀을 준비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 하나님의 말씀 짜잔! 열어보니까 어머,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 원숭이와 코알라에게 말씀하셔요. 얘들아, 나는 너희들을 사랑해. 그러니까 너희들도 서로 사랑해야 한단다. 서로 용서해야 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야 돼. 그리고 분을 내면 안 돼. 분을 내더라도 밤까지 분을 내서는 안 돼. 알겠지? 말씀으로 이길 수 있겠어? 자, 그럼 우리 말씀 펀치 어디 있어요? 말씀 펀치로 우리 뱀 아저씨 한번 물리쳐 볼까요? 좋아요. 말씀의 용사 파워. 아유, 이렇게 나쁜 생각, 나쁜 마음을 주는 뱀 아저씨를 물리쳤어요. 박수 해주세요. 자, 이렇게요. 우리도 지금부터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말씀으로 마귀를 이긴 예수님을 만나볼 텐데요. 어머, 마귀가 나오면 무서울까? 무서울까? 좀 무섭겠죠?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니까 무섭지 않을 수 있겠죠? 좋아요. 왕관 있으니까 안 무서워요? 말씀의 용사니까? 좋아요. 그럼 우리 예수님 만나러 말씀 속으로 쏙 출발해 볼게요. 출발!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다 함께 말씀 여행 떠나요. 믿음의 이야기를 만나요. 너도 나도 모두 함께 만나요. 나도 따라갈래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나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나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말씀 여행 속으로 고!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다 함께 말씀 여행 떠나요. 믿음의 이야기를 만나요. 너도 나도 모두 함께 만나요. 나도 따라갈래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함께 말씀 여행 떠나요. 말씀 여행 속으로
고! 말씀 속으로 쑥 들어갔어요. 뚜벅뚜벅. 어, 전도사님 귀에 무슨 소리가 들리네. 어, 발자국 소리 같아요. 누구의 발자국 소리일까? 어, 보여요? 아, 우리 예수님 발자국 소리였어요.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어, 무더운 광야네요. 이 광야에서 우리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아, 우리 예수님 기도하고 계셔요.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나는 말씀의 용사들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아, 아, 그런데 사십 일 동안이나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배가 몹시 고프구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음, 하하. 예수 또 기도를 하고 있군. 예수님을 골탕 먹여서 더 이상 기도를 못하게 해야겠다. 음, 옳지. 지금 한창 배가 고플 테니 저 돌멩이를 이용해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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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돌멩이?
으악! 깜짝이야! 넌 누구야?
나 마귀다. 너 혹시 맛있는 떡이 되고 싶지 않니?
떡? 난 광야에 버려져 있는 돌멩이일 뿐인데 어떻게 떡이 될 수 있겠어?
글쎄, 나만 믿어보래도 일단 따라와봐. 넌 하나님의 아들이지. 근데 엄청 배고파 보인다. 저기 돌이 있어. 이 돌을 아주 맛있는 떡으로 만들어봐. 넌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하나님도 아들의 부탁인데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주지 않겠어.
뭐? 정말 나를 떡으로 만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저 사람이 누구길래 나를 떡으로 만들겠어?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단다. 친구들!
네.
저 마귀를 물리치기 위해 나와 함께 파워업 찬양을 불러주지 않겠니?
네. 할 수 있어요.
말씀의 용사 파워 업!
파워. 말씀의 용사.
하나님의 말씀, 최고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말씀으로 기도하는 우리가 말씀의 용사, 말씀으로 사랑하는 우리가 말씀의 용사. 모세처럼 말씀 듣고 파워업, 요시야처럼 말씀 깨닫고 파워업, 예수님처럼 말씀을 지며 파워업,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는 말씀의 용사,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말씀의 용사.
말씀의 힘은 정말 강하구나. 도망가자.
어? 마귀가 아직도 안 갔네? 아직 포기하지 않았나 봐요. 또 예수님을 찾아다니고 있어요.
헤헤헤. 예수를 잡으러 광야로 갈까나, 예수를 잡으러 교회로 갈까나. <laughs> 얘들아, 혹시 예수님 못 봤어?
못 가르쳐줬어.
아, 이번엔 꼭 예수를 마구 괴롭혀줘야 하는데.
너 나빠. 어?
<laughs>
예수님이다.
어이, 예수, 여기서 뭐하고 있어? 높은 데 올라오니까 기분이 좋지. 여기서 한번 뛰어내려봐. 엄청 기분 좋을 거야. 그리고 넌 하나님의 아들인데 설마 죽여야 하겠어? 분명 천사들이 내려와서 널 구해줄 거라고. <laughs>
이 마귀야, 난 전혀 두렵지 않다.
맞아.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시험하면 안 돼. 친구들,
네.
나와 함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를 힘차게 불러 저 마귀를 물리치자.
좋아요.
말씀의 용사 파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
아멘.
또 말씀의 힘으로 나를 또 도망가자.
와, 이겼어요.
도저히 안 되겠어. 울트라 캡션 파워자. 제일 강한 유혹으로 예수를 단숨에 넘어오게 해야겠어. 이번엔 절대 도망가지 않아.
아이쿠, 정말 끈질기지요. 끈질긴 마귀가 또다시 예수님이 계신 곳을 찾고 있어요. 어?
하하하하하. 예수, 이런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니 어때? 세상은 넓고 아이들도 많고 저 세상이 모두 너의 것이 된다고 생각하면 두근두근 흥분되지 않아? 너가 나한테 절하기만 하면 저 세상 모두를 내게 줄게. 나한테 절하는 건 정말 별게 아니라고. <laughs> 어이 친구들, 너희들도 나한테 절해봐.
어? 안 되거든.
내가 온 세상을 다 줄 테니까.
안 돼.
<laughs>
절할 수 없어.
언제까지 나를 쫓아다니며 유혹할 생각이냐? 안타깝구나, 이 어리석은 마귀 같으니. 친구들! 네! 나를 한 번만 더 도와줘.
네.
마귀가 더 이상 얼씬 못하도록 함께 큰 소리로 파워업을 외쳐줄래? 네! 말씀의 용사 파워! 마귀야 물러가라! 더 이상 얼씬도 하지 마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하셨다.
으, 이럴 수가. 난 도저히 예수를 이길 수 없구나. 으.
와, 이제 완전히 이겼어요. 우리 예수님 최고. 멋져요. 우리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강하고 담대할 수 있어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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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나쁜 생각, 나쁜 마음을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어요. 저 그런 말씀의 용사가 되겠어요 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게요. 우와, 이렇게 많이? 와, 멋져, 멋져. 그럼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의 용사 임명식을 거행하려고 해요. 기대되나요? 네. 와, 오늘 유아부 친구들이 말씀의 용사 임명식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요. 세계 각국에서 어머, 축하를 보내오기 시작했어요. 아침부터 전도사님이 전화 받는다고 얼마나 바빴는지 몰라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응원합니다. 격려합니다. 훌륭합니다. 어, 여기는요, 어머, 영국에서 우리 친구들 축하하기 위해서 영상을 보내주었어요. 깃발 흔드는 거 보여요? 네. 와, 우리 친구들이 말씀의 용사가 된다고요? 이렇게 축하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럼 이제 말씀의 용사 수여식을 하겠습니다. 자, 저는 말씀의 용사입니다 하는 대표 친구 한 명만 앞으로 부르겠습니다. 우리 친구 이름이 어떻게 되죠? 자, 앞으로 나오세요. 아, 멋져요. 자, 우리 친구가 한 달 동안 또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서 말씀을 잘 배웠지요. 그 말씀 가지고 평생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의 용사로 살아갈 것을 또 축복하며 말씀의 용사로 임명합니다. 자, 여기 말씀의 검, 말씀의 칼을 수여합니다. 박수해주세요. 짝짝짝짝. 자, 그리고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오늘 이 말씀의 검, 용사칼을 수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친구들은 말씀의 용사가 되었습니다. 배꼽손 인사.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전도사님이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이 기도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곳에 모인 네 살, 다섯 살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말씀의 용사로 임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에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모든 사단의 죄와 또 대항하여 싸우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씀의 용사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며 또 하나님 앞에 약속합니다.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